삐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모바일게임 추천 탑 세븐입니다. 이번 주에도 다양한 장르의 게임들 중 일곱 개를 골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예정인데요. 오늘 영상을 통해 추천하는 작품들 이외에도 제 채널에서 매주 모바일 게임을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다른 영상도 살펴보시면서 취향에 맞는 게임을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은 어떤 게임을 준비해왔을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입니다. 콘솔과 피씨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던 투디 플랫포머 액션 장르의 게임으로 지난 유월 사일 모바일 버전이 정식으로 발매되었는데요. 게임은 마왕성의 경비를 맡고 있는 꼬마 스켈레톤인 스컬이 되어 인간들에게 붙잡힌 마왕을 구출하기 위해 용사와 모험가 그리고 제국군에게 홀로 맞서 싸운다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으며 맵에 존재하는 모든 적을 처치한 뒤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갈 수 있는 단순한 진행 방식과 해골이라는 주인공의 특징을 살려 다양한 종류의 두개골을 장착해 그에 맞는 능력을 사용할 수 있는 독특한 시스템이 특징인 작품이었습니다. 또한 등급으로 나누어진 다양한 아이템과 정수를 이용해 다른 스타일의 캐릭터를 만들어 사용하는 재미도 있어 매니아층이 굉장히 많은 작품이었으며 높은 난이도의 전투와 체력을 회복하는 것이 제한적이라는 점을 비롯한 장르가 로그라이크라 랜덤한 요소도 많은 편이었고 귀여운 픽셀 그래픽과 조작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다는 점 등 많은 장점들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다만 유료 게임이기 때문에 현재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인 팔천구백십 원에 구입해야 한다는 점이나 나중에 수정이 되겠지만 아직은 버그가 많이 보인다는 점 등 나름의 단점도 여럿 언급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래도 전체적으로 이식은 잘된 모습이었고 가격도 그리 부담되는 수준은 아니었으니 재미가 보장된 로그라이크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도트 그래픽의 액션 플랫포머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데드 어헤드 좀비 워페어입니다. 좀비 세상에서 살아남기 위한 이야기를 그린 디펜스 장르의 게임으로 버스를 지키며 바리케이트를 먼저 부숴야 하는 스타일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다양한 캐릭터와 아이템까지 합쳐 최대 여섯 명을 팀으로 구성한 뒤 천천히 차오르는 소환 코스트 개념의 물을 사용해 캐릭터를 뽑고 부활하는 좀비들을 처치하면서 바리케이트를 부숴 승리하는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좀비를 처치하고 한 번에 많은 코스트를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이 나온다거나 낮은 확률로 더 높은 능력을 가진 캐릭터가 소환되기도 하고 버스에서 Gatling을 발사해 적들을 한 번에 공격할 수 있는 요소를 비롯한 버프를 주는 아이템을 사용해 위기를 넘길 수도 있는 등 생각보다 다양한 시스템이 존재하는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수많은 캐릭터들은 농부, 소방관, 건축업자, 정비공 등 일상생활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직업을 가진 모습이었지만 건축업자는 직업의 특징을 살려 바리케이트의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간다거나 소방관은 동료들의 화염 저항을 높여주고 의료키트 사용 시 추가적인 효과를 받는 등 다양한 특성을 가지고 있어 팀을 구성하는 재미도 느낄 수 있었으며 레벨, 스킨, 버스 업그레이드, 맵 탐색 같은 요소를 비롯해 일반적인 디펜스 방식이 아닌 웨이브를 버티며 공격하는 맵이나 다른 유저의 파티와 싸우는 피브이피 요소 등 나름 있을만한 컨텐츠도 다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다만 해외 개발사의 게임이고 업데이트가 계속되는 것 같기는 해도 조금 느린 편이라는 점이나 게임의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취향에 맞지 않으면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으니 이 점을 알아두시길 바라며 냥코대전쟁과 비슷한 스타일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시간 날 때 조금씩 즐겨볼 만한 서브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데드 어헤드 좀비 워페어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배틀로얄 방식의 슈팅 게임으로 최근 뉴진스와 콜라보를 진행하며 피씨 버전을 포함해 모바일 버전도 다시 관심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게임은 매칭에 참여한 뒤 장비와 여러 아이템을 파밍하면서 다른 유저와 싸워 마지막 생존자가 되어야 하는 익숙한 진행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넓은 맵 속에서 많은 참가자들과 혼자서 싸워 살아남거나 빠른 팀 매칭을 통해 다른 유저와 함께할 수도 있고 친구랑 팀을 맺어 즐길 수 있는 듀오와 스쿼드 같은 모드도 존재했으며 다양한 스킨이나 캐릭터와 버디 같은 꾸미는 요소도 있기 때문에 오랜 시간 사랑받고 있는 작품 중 하나였습니다. 또한 테마 모드를 통해 좀비 모드 같은 여러 플레이도 체험할 수 있다는 점이나 피씨 버전을 꽤 잘 이식했다는 점 등 많은 장점을 보여주고 있었지만 과금 요소가 생각보다 많이 나온다는 점이나 피씨 버전에 비해 부실한 업데이트 등 여러가지 단점도 언급되고 있었는데요. 그래도 최근 뉴진스와 콜라보를 진행하며 십팔 일에는 뉴진스 멤버들의 퀵 보이스부터 여러가지 콜라보 아이템이 순차적으로 추가되고 레벨업 총기 스킨과 미니버스 스킨, 비행장치 스킨을 비롯해 오는 칠월 십칠일에는 뉴진스 의상 세트도 업데이트 된다고 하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모바일에서 즐길 수 있는 배틀로얄 슈팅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긴장감을 느낄 수 있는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배틀그라운드 모바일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랑그릿사입니다. 유명한 고전 게임인 랑그릿사의 정식 후속작으로 다양한 캐릭터를 수집하는 재미와 특유의 에스알피지 전투를 잘 구현한 작품인데요. 게임은 각각 다른 병과의 병사를 이끄는 영웅들을 수집하고 팀으로 편성한 뒤 전투의 입장에 싸우는 익숙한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원작에서 등장한 주인공들을 포함해 각각 다른 개성과 스킬을 지닌 다양한 영웅들과 병과마다 상성도 존재했으며 전직을 통해 원하는 클래스나 외형을 가진 영웅을 만들 수 있는 요소를 비롯해 병사들의 병과도 해금을 통해 취향껏 바꿀 수 있어 오랜 시간 즐기고 있는 매니아분들이 많은 게임 중 하나였습니다. 또한 장비 돌파, 스킨 친밀도 훈련 등 다양한 육성 요소도 존재하고 피브이피 컨텐츠가 있긴 해도 기본적으로 싱글 게임이라 여유롭게 스토리를 보면서 진행하는 재미도 있다는 점이나 귀여운 비주얼과 전략이 꽤 많이 필요한 전투 방식을 비롯해 배속 전투와 오토도 지원해 레벨업작이나 재료작을 하기 쉽다는 점 등 많은 장점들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다만 결국 영웅 수집형의 게임이기 때문에 높은 등급의 영웅과 장비를 얻기 위해서는 과금이 꽤 필요하다는 점과 에스알피지 장르 자체가 호불호가 워낙 크게 갈린다는 단점이 있으니 이 점을 알아두시길 바라며 모바일로 즐길 수 있는 완성도 높은 에스알피지 게임이 궁금하신 분들이나 예전 랑그릿사나 비슷한 타입의 게임을 좋아하셨던 분들은 랑그릿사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로스트 던전입니다. 귀여운 도트 그래픽의 엠엠오알피지 장르 게임으로 수동 조작만 존재해 예전 피처폰 시절 때 즐기던 게임 같은 작품인데요. 게임은 광전사, 궁수, 마법사, 성기사, 암살자까지 다섯 가지 직업의 캐릭터들 중 하나를 선택해 육성하는 익숙한 진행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사냥과 퀘스트를 통해 레벨을 올리고 스킬을 찍는 요소와 장비 아이템을 파밍하고 몰이사냥 등을 하는 재미가 있기 때문에 조작하면서 싸우는 매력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또한 자동 줍기나 경험치 증가 같은 효과를 보유한 펫들이나 맵에서 상자를 열어 일정 시간 동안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유물을 비롯해 머리 장식이나 날개 같은 의상을 통해 캐릭터를 꾸밀 수도 있고 자신의 취향에 맞는 스킬 위주로 강화하고 사용한다거나 같은 장비여도 붙은 옵션이 다르기 때문에 계속 파밍하면서 장비를 맞춰나가는 맛이 있었는데요. 거기에 더해 일반 필드 사냥 이외에도 지하 던전, 카오스타워 아레나 등 여러가지 컨텐츠도 존재했으며 네 명까지 함께 할 수 있는 파티나 귀여운 그래픽 등 다양한 장점을 보여주고 있었지만 조금 부족한 타격감이나 캐릭터들의 아쉬운 모션을 비롯해 수동 조작만 지원하기 때문에 호불호가 갈린다는 점 등 나름의 단점도 여럿 보였으니 알아두시길 바라며 도트 그래픽의 엠엠오알피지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아이템 파밍이나 수동 조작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로스트 던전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마스터 오브 나이츠입니다. 전략적인 요소가 많은 턴제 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체스나 장기 같은 이동과 공격 방향이 정해진 캐릭터들을 사용해 싸우는 독특한 스타일의 작품인데요. 게임은 전사, 투사, 도적, 마법사, 궁수 등의 직업을 가진 캐릭터들을 수집하고 팀으로 편성한 뒤 맵의 입장에 스물다섯 칸으로 이루어진 타일에서 행동력을 계산하면서 싸우는 전투를 체험할 수 있었으며, 전사는 모든 방향으로 한 칸씩 이동할 수 있다거나 투사는 십자 방향으로 두 칸씩 이동이 가능한 점 등 마치 체스나 장기에서 보던 이동 방식을 보여주고 있었고, 공격 또한 마법사는 직선상의 전방 세 칸까지 공격이 가능하고 투사는 앞과 대각선 위아래 적들만 공격할 수 있어 적에게 뒤를 잡히면 공격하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가지 상황을 생각하면서 싸워야 하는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캐릭터가 아닌 카드 형태의 스펠을 사용해 다양한 버프를 주거나 직접적인 공격도 가능하기 때문에 공격이 불가능한 위치에 적이 존재하거나 불리한 상성일 때 사용도 해야 했으며, 턴이 길어지면 자기장 같은 데미지를 입히는 요소가 등장해 이동의 제약을 받기도 하는 등 전략적인 시스템이 많아 조금 진입장벽이 높을 수 있지만 몰입감은 좋은 작품이었는데요. 거기에 더해 괜찮은 일러스트와 모험 아레나 레이드 같은 다양한 컨텐츠를 비롯한 레벨, 장비, 승급, 스킨 등 여러가지 육성 요소도 볼 수 있는 등 장점들을 많이 보여주고는 있었지만 일러스트에 비해 아쉬운 인게임 그래픽을 비롯해 캐릭터 등급에 따라 성능 차이가 큰 편이라 전략적인 게임성이 무색해지기도 했으며 호불호가 심하게 갈리는 전투 방식 등 단점도 많은 게임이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체스나 장기 같은 전투 방식의 알피지 게임이 궁금하신 분들이나 색다른 타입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마스터 오브 나이츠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일곱 번째는 하크입니다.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관을 배경으로 한 플랫포머 장르의 액션 게임으로 재난이 일어난 후 폐허가 된 세상에서 마을을 살리기 위한 주인공의 이야기를 다룬 작품인데요. 게임은 도트 그래픽으로 표현된 어두운 분위기와 맵을 탐색하고 함정을 피하면서 적들과 싸우는 메트로베니아 스타일의 진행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공격 점프 대시 같은 일반적인 액션 이외에도 에너지 갈고리를 사용한 독특한 액션도 체험할 수 있고 에이치피 조각부터 에너지 조각이나 큐브와 씨디 등 수집을 통해 캐릭터를 성장시키는 육성 요소도 존재하기 때문에 괜찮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 중 하나였습니다. 또한 다크 히어로 같은 독특한 외형의 디자인을 비롯해 스타일리시한 시각 효과나 숨겨진 수집품이나 비밀의 방을 찾는 재미도 있었고, 원하는 난이도를 선택해 누구나 어렵지 않게 즐길 수 있는 보스와 유저의 선택에 따라 달라지는 멀티 엔딩 시스템 등 많은 장점을 보여주고 있었지만 불편한 동선을 비롯해 유료 게임이라는 점이나 스토리 분량이 열 시간 내외로 짧은 점 등 아쉬운 점도 여럿 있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메트로베니아 스타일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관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크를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모바일게임 추천 탑 세븐이었습니다. 이번 주에도 다양한 게임들 가운데 일곱 개를 골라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취향에 맞을 것 같은 게임을 하나쯤 찾으셨나요? 만약 아쉽게도 그런 게임을 발견하지 못하셨다면 제 채널에서 매주 다양한 게임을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다른 영상도 살펴보시면서 취향에 맞는 게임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전 이쯤에서 영상을 마치기로 하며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었거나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꾹 눌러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